뭐 하는 건데? 응? 응. 응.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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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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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붙어서 뭐 하는 건데? 어? 뭐 하냐고? 만져달라고? <laughs> 입 벌리. <laughs> 귀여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라. 이놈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아 왜? 아 싫어. 아 싫다고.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아, 너 뒤로 너 넘어간다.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다고. 아 왜 이래 진짜. <laughs> 왜 이러는 건데. <laughs> 진짜 웃기는 애네. 나 이거 나. 아, 아, 아. 어? 이놈의 새끼 봐라. 너 넘어간다 뒤로. 확 넘어간다. 너 뒤로 넘어간다고. 너 뒤로 넘어간다고. 아 싫어. 아 절로 가. 아! 아! <laughs> 아 왜 이래. 아 진짜. 아씨. <laughs> 다리가 왜 그래? 아 싫어. 아 싫어? 걸어봐. 걸어. 소마 일로 와. 아 싫어.
야, 인터넷에도
저녁에 더 나쁘네.
<laughs>
자기야, 거기 있으면 안 맞지.
맞았어?
안 맞지.
왜 안 맞았어?
안 맞지, 거기 있으면. 이렇게 쓰면 맞아, 이렇게. 이렇게.
다시 거기 있어봐.
여기 있으면 맞지.
아 거기 있으면 당연히 맞지. 안 맞았어.
근데 안 맞아. 안 맞았는데?
아니, 옷이 두꺼워서 그래.
뭐가 두꺼워?
옷이.
아, 두꺼운 게 아니잖아.
아까 아빠 맞았는데?
이렇게 써야 맞아, 이렇게.
아, 저딩 같아.
짠! 머리 붙였지요. 염색도 했지요. 앞머리도 잘랐지요. 거울이 너무 더럽네요. 죄송합니다.
씨, 안 붙노? 왜 이래? 어? 왜 이래?
그냥 안쓰러워 보이지? 가자. 한 명이 초 바람 안 불게 막아줘.
자, 내가 이제 똑똑똑똑 하고 창문 내리면 생일 축하합니다 합시다. 창문 내리는 순간. 아, 이게 꺼지는 거 아니겠지?
폭주는 노래 끝나고?
응. 우 하면서 하면 돼.
이미 저 사이드미러부터 보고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아.
연출님이 가서 빨리 불러요.
똑똑똑. 아, 뭐야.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우, 씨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웹드라마 대박 나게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요.
Nice.
제발.
Nice, nice. Nice, nice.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나 진짜 너무 하나 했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왜 울진 않는가?
뭐야? 울게 잠깐만. 스킬 좀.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대박 날 거예요. <laughs> 촬영하러 왔어요. 대기 중입니다. 현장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찍어볼게요.
네.
그냥 놓고 앉으면, 그냥 앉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할까 그냥? 응. 아, 괜찮을 것 같아.
응.
<laughs>
데미테르? 괜찮다. 투명한 용기잖아.
어? 어,
어,
저 향수 있을 것 같아. 향수를 영업했다.
이게 6만 원.
지문.
몇 미리? 아니, 향수가
쬐까만 한 몇 밀, 50ml?
50ml에.
그거에 6만 원? 근데 올리브영 세일하고 하면은 한 4만 원, 5만 원이면 사는 것 같아요.
연출님밖에 없어.
아.
아, 배우님 오늘도 미모 한미모 하시네요.
설날 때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이 동글동글해졌는데?
그래서 더 예뻐지셨나봐요.
<laughs> 잘 나온다. 여기 예쁘네, 카페가.
아씨.
아무것도 안 옮기고.
좁긴 좁다.
어. 그래서 난 여기 이 자리 이렇게 두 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스터디하는 개념이잖아.
여기 두 개? 그냥 크게 이게?
어. 그러니까 아까 공부하니까 책 잔뜩 널려놓을 수도 있는 느낌.
책 갖고 왔어?
휘연이가 들고 오기로 했는데.
차 버리면서 다 놓고 온 건 아니겠지?
모르겠네.
책은 여기 많으니까.
그냥 여기 있는 책으로 해야죠.
아, 그래. 많대. 그래. 여기서 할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카운트 안 걸리게 찍을 수 있겠나?
자배경
없으니까 사람이.
여기는? 여기 별로야?
여기?
응.
여기는 별로. 차라리 이 배경이 예쁜 것 같아.
안 돼?
아씨, 딱 이 창가가 좋긴 한데 이렇게 생각 이렇게 안 좁았는데 이 좁네.
이렇게?
직접 와봤어?
와봤죠? 그 와서 형한테 영상 보내드리고 했잖아.
아 맞네. 응? 영상을 왜 둬?
보냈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가 나을 것 같아.
아, 그냥 일단 여기 해야겠다 그냥. 아,
공부 끝?
누구? 내가 아는 사람? 동기? 후배? 신입생?
아씨.
아니면 설마 교수님?
아, 좀 닥쳐봐, 이씨. 네가 썸 타냐? 왜 이리 신났어?
아니, 연애고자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너가 드디어 썸이라는 걸 탄다는데 내가 안 신나겠냐?
그지? 나도 이게 무슨 일인가 싶다. 아니, 어쩐지 우리 엄마가 요즘 나보고 그렇게 잘생겨.
3초 준다. 3, 2.
정규진! 정규진.
조명 빼줘 바깥으로.
미친, 그 2학년 과대
밖으로?
밖으로 빼줘.
정유진? 인기 개쩐다네?
그러니까 조명 내가 컨트롤.
진짜 이런 죄송해요.
<laughs>
아, 폰을 보는
괜찮습니다. 아직 세팅 중이기 때문에. 트럭 비켜주세요. 이거 해수 OS 따고 뭐 뭐 남았어? 물 맞는 거.
따고 이제 그냥 뭐 인서트들이랑 걸어가는 거 또 들어오는 거 오프닝 한번 하고.
처음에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는
시간이 타이트하긴 하다.
생각한 게 문 여는 거를 아예, 그러니까 문 여는 거 가까이 클로즈업 안 하고
그것도 하고 타이트도 하고.
두 개 다 한다고?
네.
나는 문 여는 거 하나 따고 차라리 여기서 들어서 앉는 걸로 하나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시간은 그렇게 안 나올 거야.
들어와서 커튼하고. 아. 와, 또 있네.
해수 단독 take two.
레디 액션.
아니, 대체 뭐가 문제인데?
아니, 썸을 두 명? 썸은 그 사귀기 직전의 남녀가 서로 마음을 확인하는 과정이야.
아니, 그 정도 나도 당연히 알지. 아, 너 나를 모르고 그러냐?
그 몇 명이랑 하는 건데, 넌?
세 명.
두 명 아니고 세 명?